안녕하세요. 돼지 저금통입니다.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. 꼴꼴. 어? 어? 뭔데 이게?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, 토킹 벤인데요. 무거. <laughs> 초록색이랑 파랑색을 섞으면은, 오! 아야! 오, 뭐야, 강력해! 토킹 벤 강력해! 토킹 벤 강력해요. 멍멍이 강력해! 어? 헉! 먹었잖아? 와, 입에서 불을 뿜네. 용이 돼버렸어요. 파랑색이랑 노랑색이랑 섞으면 화산이 됐고, <laughs> 와우, 정말 엄청난데 멍멍. 이거랑 이거랑 섞으면 어, 터져버렸어. 멍멍. 음, 음, 음. 음, 음, 음. 아, 뭐 했는지 까먹었다. 어, 이거랑 뭐야, 화면이 멈췄어. 야! 됐다, 고쳤어요. 다시 켜가지고 고쳤는데요. 노란색이랑 분홍색이랑 섞으면 뭐? 또 먹어? 오, 뭐야? 오, <laughs> 맛있어. 내 식성은 정말 특이하지. 뭐야? 헉! 뭐야? 뭐야? 개수 제한이 있었던 것인가요? 세상에 이럴 수가. 어, 아, 자꾸 귀찮게 왜 그러시나?
아, 자꾸 귀찮게 왜 그러시나?
<laughs> 아, 그 나는 나는 엄청난 비밀 연구를 하는 멍멍이라네. 멍멍.
아, 그 나는 나는 엄청난 비밀 연구를 하는 멍멍이라네. 멍멍.
이상한 약을 만들어서 먹지.
이상한 약을 만들어서 먹지.
꿀꿀.
꿀꿀.
나는 사실 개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돼지라네.
나는 사실 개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돼지라네.
또 멈춰버리고 말았던 것이라네. 화면이 움직이지 않는 것이라네.
또 멈춰버리고 말았던 것이라네. 화면이 움직이지 않는 것이라네.
다시 고쳐오겠다네.
다시 고쳐오겠다네.
왜 자꾸 고장나는지 모르겠다. 야, 쳐봐. 신문지 치워봐. 왜 자꾸, 왜 자꾸 고장나는지 모르겠다네.
아, 왜 자꾸 고장나는지 모르겠다네.
나는, 나는 돼지 저금통 꿀꿀이라네.
나는 꿀꿀이라네.
<laughs> <laughs> 아니, 아, 빨리 해봐. 안녕하세요. 돼지 저금통입니다. 돼지 꼴꼴이 저금통이에요. 꼴꼴.
안녕하세요. 돼지 저금통입니다. 돼지 꼴꼴이 저금통이에요. 꼴꼴.
밥 먹자. 음, 맛있어? 쩝쩝쩝쩝. 엽엽엽 쩝쩝. 어, 다 먹었다. 아, 다 먹었다. 어, 버릇이 버릇 좀 안 좋은데요? 아, 먹었으니 트름해야지. 어, 음료수도 하나 마실까? 사과주스! 내가 좋아하는 꼬꼬꼬. 코랑탕탕탕탕탕. 아, 이 친구 이거 되게 성, 성격이 좀 더러운데요?
Ben. Yes.
맞아요.
Uh.
아, 그건 좀 안 좋은데요?
Yes.
아, 뭐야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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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멈췄어! 또! 왜, 왜 멈추는 거죠?
또 멈췄어.
도저히 알 수가 없는 것인데요?
또 왜, 왜 멈추는 거죠?
<laughs> 한 번 더 해보도록 할 텐데요. 한 번 더 멈춘다면 내가 어떻게 할지 몰라. 어. <laughs> 일단은 어, 약을 좀 더 받아보자. 무료. 아, 뭐야, 이걸 받아야지 준다고? 알겠습니다. 받을게요. 주세요. 안 주시는데. 헉! 사기당했다. 사기당했어. 안 주는데. 어, 이건 뭐야? 아, 뭐 재생하는 거. 이건 뭐지? 어? 뭐지? <laughs> 이 끝이에요 이제? 어이, 내 발 냅둬. 아, 내 손 만지지 마. 톡, 톡, 톡. 엄청난 타격감이다. 아, 멈췄다. 안 해! 안 한다고, 이, 이 멍청한 멍멍아! 멍멍! 말도 안 하네. <laughs> 자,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. 토킹 벤이었는데요. 말하는 개였습니다. 나의 말을 쫓아는 개인데 뭔가 이제 컴퓨터로 실행을 하려니까 이렇게 굳어가지고 자꾸 굳어가지고 프로그램이 좀 맛이 가버렸어요. <laughs> 재밌게 플레이했고요. 여러분들도 직접 한번 해보시면 더 재밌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.